길게 보면 5년까지는 대한항공이 안정되기는 좀 힘들다고 봅니다, 저는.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원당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대한항공이라는 이 항공사, 요번에 이 합병, 이 경우를 기업의 운으로 봤을 때 선생님께서 느껴지시는 부분을 이야기해 주세요.
대한항공하고 아시아나하고 합병은 내년 상반기까지는 시끄러울 것 같아요.
네. 어,
내년 상반기까지는.
네.
그리고 내년에는 서울 시장이 바뀌는 자리고 서울의 주인이 바뀌기 때문에 대한항공하고 아시아나하고는 지금 뭐 합병은 한다고 하나 아직까지는 조금 힘든 상황.
네. 아,
그리고 대한항공하고 아시아나하고 합병이 됐을 때 주인들만 좋겠죠.
네. 윗선들.
윗선들만 좋겠죠.
어,
그리고 지금 그 대한항공하고 아시아나를 지금 나중에 대선까지 끌고 가려는 입장이시고, 제가 봤을 때는.
음,
그리고 거기에 이제 직원들이 많이 힘들겠죠.
그렇겠죠.
예, 그러다 보면 노조에서도 시끄러울 것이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거기에서 지금 다녔던 사람들도 지금 못 다니고 계시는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안 되니까는 대한항공에서는 지금 의외로 이렇게 투자들을 그렇게 많이는 안 해요.
맞아요. 그러게요. 음, 음,
외국으로 나가는 우리나라 그 인력들이 많죠.
네, 맞아요.
대한항공에서 일했던 사람들. 그래서 봤을 때 대한항공과 아시아는 내년 봤을 때는 한 4, 5월 달, 6월, 늦으면 6월 달까지도 끌고 갈 수 있는 상황이고.
네. 최종 합병이 완료되기까지.
네네네. 좀 길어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한두 푼 저거 되는 것도 아니고, 빨라도 2, 3월 달 정도. 그런데 그거를 했다고 해서 주식을 한다든가, 거기에 뭐 좋아질 수는 없다고는 봐요.
음, 음,
왜 그러면 우리나라가 지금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세계 뭐 10위 정도 하고는 있으나 이래저래 뒤로 시끄러운 소리가 많이 들리고, 그 회장님이 돌아가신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음, 음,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직은 상문이에요.
음,
상문이기 때문에 재산 권력이나 뭐 그런 쪽으로 많이 시끄럽고 아직 정리가 안 됐기 때문에 앞으로는 2, 3년은 더 시끄럽다고는 저는 보고, 길게 보면 5년까지는 대한항공이 안정되기는 좀 힘들다고 봅니다, 저는.
음. 어, 아,
그래서 주식은 제가 봤을 때는 3년 정도, 2, 3년 뒤에 투자하시는 것도 난 나쁘지는 않다고들 봐요.
안정화가 되어가는 시점에 좀 가격이 떨어졌을 때 추가.
네네네. 그렇죠.
오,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이 합병 인수 때문에 사실론적으로 국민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딱 세 가지 키워드가 잡혀요.
네네. 불편하죠.
재벌에게는 독점 지위, 노동자에게는 인력 감축, 그리고 승객에게는 요금 인상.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마일리지 혜택이 지금 못 보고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마일리지는 없어질 것 같아요.
아, 되게 불편하겠네요.
네. 마일리지는 없어질 것 같고, 그 외에서 움직이시는 직원들이 거기 상당히 많잖아요.
네. 네.
공항에 가보면 청소해 주시는 분들서부터 장사하시는 분들, 뭐 식당 하시는 분들, 그런 사람들이 지금 다 힘든 상황인데 지금 공항에서는 지금 봐주지를 않는 스타일이잖아요.
음, 네.
코로나 때문에.
그렇죠. 네.
그러다 보면 이제 이것저것 정리하고 뭐 하다 보면은 상당히 시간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노조도 지금은 손 놓고 있는 상태예요.
음,
시기상조만 보고 있는 상태고, 그렇기 때문에 노조는 아마 더 시끄러워지겠죠.
그렇겠죠.
앞으로는.
네.
아시아나에서도 넘어오는 노조가 있을 것이고, 대한항공에 갖고 있는 노조도 있을 것이고, 대한항공 노조가 만만치가 않아요.
맞아요. 오늘도 선생님 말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재밌는 콘텐츠로 함께 할게요.
네.